작전 지역 이동합니다.
대단한 걸, 이슬비야. 의지를 가지지 않은 시체라고는 해도 한때 우리의 군단장이었던 존재를 쓰러뜨리기 일보 직전까지 오다니 말이야.
어쩌다가 운으로 이렇게 된 거겠지.
왜 너희들이 여기 있는 거지? 무슨 속셈인지 모르겠지만 이번 작전에는 강남과 신서울의 미래가 달려있어. 방해하지 말고 돌아가.
알고 있어. 이번 작전이 성공하면 너희들은 옛 용을 쓰러뜨리고 도시를 구하겠지. 설마 너희들이 이렇게까지 잘할 줄은 몰랐어. 우리가 좀 지나치게 너희를 도와준 것 같고.
그러게, 이러면 안 되는데 말이지. 전쟁이 안 일어나면 하나도 재미없을 거야.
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너희도 전면전은 원하지 않는다고 그랬잖아.
그야 그렇지. 하지만 약간의 아수라장 정도는 원하거든. 그리고 그래야만 배신자에게 응분의 대가를 치르게 할 수 있을 거고 말이야. 하지만 이대로 가면 너무 쉽게 끝나버리겠지. 아, 정말 재미없고 따분할 거야.
그러니까 너희의 작전을 방해해야겠어.
기다려. 뭘 어쩔 작정이야?
<laughs> 그저 잠시 동안 에너지의 흐름을 역류시키려는 것뿐이야. 그래서 잠들어버린 옛 용을 깨우는 거지.
그러고 나면 <laughs> 어떻게 되는지 잘 지켜보라고.
저건 차원문? 저 정도 규모의 차원문이라니. 저걸 놔뒀다간 강남 끝장날 거야. 예상대로군.